이번 시간에는 독립협회와 대한제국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어, 키포인트를 보면 일 번 독립협회의 활동 내용, 이 번 독립협회의 의의와 한계, 삼 번 대한제국의 수립 배경 및 대한국 국제의 특징, 사 번 광무개혁의 내용, 오 번 병인양요에서 대한제국 수립까지 주요 사건의 순서입니다. 독립협회의 활동에 있어서는 다른 것보다도 이 독립협회의 활동 내용이 시험에도 잘 나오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러한 것들도 같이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어, 먼저 창립 과정에 대해서 보면 미국에서 귀국한 서재필이 정부 지원을 받아 독립신문을 천팔백구십육 년 사월에 창간하고 곧이어 칠월에는 독립협회를 창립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 당시는 고종이 그 아관파천으로 러시아 공사관에 가있던 시기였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에 아관파천이 있었습니다. 어, 그 독립협회가 이제 창립하게 된 그 활동 목표는 원래는 독립문 건립과 민중계몽이었습니다. 독립문 건립은 그 협회를 창립한 지 이 년 만에 성금을 모아서 독립문을 건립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독립은 청나라에 대한 독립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독립문 건립하기 전에 있던 문이 영은문이라고 있는데, 이 영은문은 중국 사신을 접대하기 위한 문이었는데, 이 조선이 이제 청으로부터 독립했다 이거죠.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으로 어, 청나라가 일, 일본에 패하면서 조선에 대한 종주권을 완전히 상실하고 조선에서 쫓겨났죠. 그래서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개혁 때 김홍집 내각이었죠. 그때 이제 일본의 입김을 받아서 어, 을미개혁이 이루어지는데, 뭐 그 당시에 주춧돌만 이 남기고 철거됩니다. 여기 지금 주춧돌만 남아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그 청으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하자 이래가 독립협회가 이제 독립문을 건립한 게 바로 요 독립문입니다. 어, 독립협회는 크게 자주국권운동, 자유민권운동, 자강개혁운동을, 자강개혁운동을 벌이는데, 먼저 고종의 환국을 요구합니다. 어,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가 있는데, 어, 고종 보고 경복궁 돌아와라. 그, 민, 그, 그런 집회를 통해서, 어, 민심이 환국 요구가 커지니까 고종은 못 이겨서 결국, 어, 환국 후에 대한제국을 수립합니다. 어, 조선이 이렇게 이제 더 이상, 어, 조선이 아니라 이제 대한제국으로 국호도 바꾸고 이제 왕국이 아니라 제국이죠. 이제 청으로부터 독립했기 때문에 대한제국을 수립한 것입니다.
연도도 같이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시 러시아는 아가파천 이후로 러시아의 입김이 조선에 점점 커지고 있던 시기였고, 러시아와 일본의 세력 균형이 이루어지던, 이루어져 있던 시기였습니다. 어, 그래서 러시아도 일본 못지않게 조선에 대해 갖가지 그런 내정 간섭과 그런 요구를 하게 되는데, 어, 대표적인 게 러시아가 어, 절영도, 오늘날은 지금 영도, 부산의 영도라고 불리는 곳이죠. 영도가 당시에는 절영도였습니다. 예, 절영도를 어, 러시아가 요구하는데 그 조차 요구를 어, 결국 그런 독립협회가 저지시킵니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 만민공동회를 개최하여 러시아의 내정간섭과 이권 침탈을 저지합니다. 그 만민공동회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많은 백성들, 만민하면 많은 백성들이죠. 많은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이런 집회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만민공동회와 관민공동회는 같은 겁니다. 독립협회가 주최하는 그런 집회의 이름이 결국 만민공동회, 관민공동회인데, 그래서 뭐 이 관이 들어간 것은 결국 어, 관리들이, 정부 고위 관리들이 이 만민공동회에 참석하게 되면 그 명, 집회의 명칭을 관민공동회라고 부른 것이지, 뭐 결국 같은 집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유민권운동을 벌이는데 결국 법률과 재판에 의한 신체의 자유, 재산권 보호를 요구하고 또 정부에 대해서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요구합니다. 아무래도 이 서재필이 미국에서 귀국했기 때문에 이런 근대적인 이런 어, 권리들을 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강개혁운동을 벌이는데 어, 관민공동회, 이제 관리들을 만민공동회에 참석시켜서 관리들 보는 앞에서 어, 헌의육조를 결의하게 됩니다. 이 헌의육조는 어, 그 각종 그런 근대적인 개혁을 요구하는 그런 결의사항이죠. 이걸 결의하고 또 그 참석, 집회에 참석했던 관리가 고종한테 보고하고, 고종이 어, 그 괜찮다, 그 관리들이 보기에 이건 모두 괜찮은 겁니다 하니까 고종이 그걸 제거해 주죠. 어, 거기서 이제 점점 독립협회가 자신감을 가지고 어, 뭐랄까 좀 영향력이 점점 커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회 설립 운동을 전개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회 설립 운동이 어떻게 보면 어, 백성들의 그런 권리를 어, 백성들의 대표자를 뽑아서 그 정부를 견제하는 기능이죠. 의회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제 고종도 처음에는 이제 의회 설립 운동을 정, 그 독립협회가 전개하니까 고종이 이제 중추원을 의회로 개편하는 관제를 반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국 뭐 실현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독립협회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는 걸 보고 보수 세력은 독립협회가 공화정을 추진하려 한다고 모함을 한 겁니다. 공화정이라는 게 뭡니까? 공화, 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그 공화국이죠. 어, 공화정은 결국 왕이 없는 정치체제를 공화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을 결국 그런 왕정을 폐지하고 어, 국민들의 대표를 투표로 선출하는 그런 형태가 이제 공화국인 것이죠. 공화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립협회가 이 의회 설립하는 이런 걸 보고 이제 보수 세력이 이제 공화정을 추진한다고 이 모함을 하니까 이제 고종도 이 이제 그 독립협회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황국협회라는 그런 보부상 단체가 있었는데 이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해 가지고 독립협회를 강제 해산하고 또 독립협회가 그 집회를 개최한 게 만민공동회라 그랬죠. 이 만민공동회를 결국 강제 해산하면서 독립협회는 이 년 만에 그런 짧은 역사를 마치게 됩니다. 독립협회의 의와 한계를 보면 의는 민중에 기초한 사회 전반의 근대화 운동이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만민공동회와 같은 것이죠. 이것은 어, 갑신정변이나 갑오개혁의 한계를 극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갑신정변이나 갑오개혁은 모두 위로부터의 개혁이죠. 근데 이 반대로 이 독립협회의 그런 어, 만민공동회와 같은 것은 민중에 기초했다는 데 어, 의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계는 근대적인 제도와 문물을 받아들인 데 열중한 나머지 열강의 침략적인 의도를 제대로 간파하지 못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신문에 실, 실은 그런 사설들 그런 것을 볼 때 동학이나 의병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가졌다는 그런 한계도, 한계도 있습니다.